이 꽃 이름 정말 이쁘죠, 이 꽃. 삼색 무늬 바위취. 어떻게 이렇게 꽃잎이 다를 수가 있죠? 저희 동네에 가끔 저렇게 헬기가 지나다녀요. 그래도 바람소리, 새소리 자세히 들어보면 아주 잘 들려요. 아침에, 오늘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촬영하는 거 너무 좋아요. 바람 좋거든요. 저는 이 꽃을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나뭇잎은, 아니 잎은 나물, 나물 종류인 것 같은데 잎은 처음엔 돌타, 돌단풍인 줄 알았거든요. 검색해보니까 아니네요. 요즘은 스마트렌즈 네이버에서 잘 나와 있고요. 다음에서 꽃 검색도 아주 잘 나와 있어요. 물론 여기저기서도 못 찾으면 가끔 가다가 모야모에, 모야모 앱이라고 알죠? 거기 모여있는 분들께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밴드에서 물어보기도 해요. 저기 보이세요? 메뚜기? 저희 집에 메뚜기가 많이 살아요. 아, 움직여, 움직여. 삼색 바위취. 오, 자세히 보니까 너무 꽃이 예뻐요. 이제 띱니다. 오, 메뚜기가 도망갔습니다. 어디로 갔냐? 여기 어디? 저기 있습니다. 저기 저기. 뭐하니 너? 이제 곤충 찍으러 다닐까 봐요. 너무 재밌어요. 볼까요? 사이즈? 아주 조그만하죠. 아주 조그만한 게.